자, 오늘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에서 결국 저, 조선인 추도비 철거했죠. 네, 근데 우리나라 정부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은 그런 것 같은데, 일본은 계속해서 독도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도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정부는 도대체 뭐하는 인간들의 집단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느 나라 정부인지도 잘 모르겠고 꼭대기에 있는 인간들이 도대체 어떤 인간들인지 납득을 하기가 힘든데 전혀 아무런 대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독도 문제도 그렇고 완전히 다시 친일파 손에 이 땅이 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라는 후손들에게 전범국에 멍에를 씌워줄 수 없다 이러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역사를 왜곡하면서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 나라 정부는 알아서 우리 자라는 아이들의, 어, 아이들도 얼마 없지만 과거를 갖다 비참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앞으로 올 미래조차도 비참하게 만들어주는데 앞장서는 인간들 같아요. 무슨 뭐 아이들을 위하니 어쩌니 하면서 결국에 그 아이들의 정말 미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죠. 이 나라 정치인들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서로 쥐어뜯고 싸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자기 뱃속에 기름 쳐넣는 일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분명히 친일은 안 된다고 누누이 얘기를 했지만 이 나라 그렇게 약한 나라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그렇게 살았거든. 약자한테 강하고 강자한테 약하고 외국 나가서는 찍소리 못하고 빌빌거리고 국내에 와서는 저희들끼리 쥐어뜯고 싸우고 국민들 앞에서 우대나 잡고 참 천하기 짝이 없고 천박하기 짝이 없고 정말 일본이 말뚝 하나는 제대로 박아놨네 이 땅에다가. 어떻게 그렇게 살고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런 게 그래도 상류층이라고, 상류층인 그냥 그 자리에 있으니까 상류층이라는 이름으로 쳐 불리는지 모르겠지만 전혀 인간적 자질이나 여러 가지 하는 짓을 보면 차라리 똥통에서 뒹구는 거지 새끼만도 못하죠. 어떻게 그렇게 태어났냐. 이 정도 국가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의 옛날 영토를 찾으려고 해도 모자라서 있는 것마저 갖다 바치려고 그러고 국어를 해라 국어를 해야죠. 도저히 우리나라 정부가 우리나라 소위 윗대가리들이 하는 짓거리가 역겨워서 도저히 쳐다볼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
매국이 판을 치고 있고, 기업은 기업 내에서, 어? 정치는 정치 내에서, 외교는 외교 내에서 매국이 판을 치는 시대에 살고 있죠. 구한말 시대의 흐름을 잘못 읽어서 나라를 망쳐놓고는 다시 한번 이리떼들이 서로 쥐어뜯고 싸우느라 시대가 변하는 것도 모르고 다시 한번 국가를 여러 가지 온 면에서 존망의 위기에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국가를 뒤집어 엎고 국가를 망하게 만든 그 저주가 어디까지 갈지 꼭 끝까지 지켜보고 싶습니다.